안녕하세요. 마블로키 2011 문강호입니다. 내일이면 스파이더맨 파프롬홈이 개봉합니다. 오늘은 영화를 보기 전 알아야 하는 것 총정리입니다. 또한 제가 원래 어벤져스 엔드게임 최강 히어로 순위 3부를 제작해야 하는데 결국 스파이더맨 파프롬홈이 개봉하는 시간까지 가버려서 일단 먼저 이 영상을 급히 만들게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마블로키 2011 문강호 힘차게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등장인물입니다. 등장인물은 스파이더맨, 미스테리오, 닉 퓨리, 마리아 힐, 그리고 MJ, 그리고 빌런들인 엘리멘탈스들인 하이드로맨, 샌드맨, 몰튼맨, 그리고 일렉트로 등이 있습니다. 그 외에 해피 호건 등 더 많은 캐릭터들이 출연하지만 스포일러 때문에 한 이 정도의 캐릭터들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등급입니다. 한국에서는 12세 관람가고 해외에서는 PG-13이라고 합니다. PG-13이랑 12세와 15세 중간을 말하는 등급입니다. 저는 그래서 부모님과 함께 같이 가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다음은 기타입니다. 기타는 감독은 존 와츠 감독, 제작은 케빈 파이기와 에이미 파스칼, 각본은 크리스 맥케나입니다. 대표 출연진은 톰 홀랜드, 제이크 질렌할, 사무엘 잭슨 등입니다. 촬영 기간은 2018년 7월 2일, 2018년 10월 17일입니다. 개봉일은 한국과 해외 둘 다 모두 2019년 7월입니다. 지금까지 마블로키 2011 문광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. 저는 내일 스파이더맨 파프롬홈을 보고 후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.